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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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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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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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안녕하십니까, 에이블옵션 트리플제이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꼭지점 타점으로 안정적인 수익 영상 보여드렸는데요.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바이너리 옵션 EUR 1회 최대 거래 금액인 100만원 1000쿼츠로 거래하고 수익 내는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트리플제이에서 이렇게 큰 금액으로 거래하고 수익 내는 영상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데모가 아닌 실제 거래로 정말 확실한 구간에 타점 잡고 진입해서 이렇게 매일 수익이 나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함이니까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실제 투자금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 입금 내역이고요. 시간 보시면 오후 3시에 100만원 충전해서 현재 거래 가능 금액이 1000쿼츠입니다. 그럼 지금 최대 금액인 1000쿼츠로 거래를 해서 수익을 내볼 텐데요. 실거래 영상은 1분 동안 편집 없이 진행되니까 과연 수익이 어떻게 나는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차트와 보조지표 보면서 진입 타이밍 잡고 있고요. 계속 추세와 흐름 보고 확실한 구간 있으면 바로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확실한 구간이 있어서 풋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전체적인 흐름과 추세가 좋기 때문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잠깐 높게 솟아올랐지만 전체적인 흐름 대비 위쪽에서 풋으로 진입을 했고 추세도 매도 추세이기 때문에 끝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서 마무리되었고 지금 화면 보시면 수익 난 거 보이시죠? 정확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전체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거래 금액이 최대 금액이었던 만큼 정말 확실한 구간에 진입을 했고 결과도 수익 실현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 투자 금액이 1000쿼츠였는데 수익 실현으로 1810쿼츠가 되었네요. 81만원의 수익이 실현되었습니다. 보신 것처럼 1분 동안 편집 없는 실거래 영상 보여드렸고요. 저희 트리플제이는 거래마다 확실한 구간에만 타점을 잡고 진입하기 때문에 당연 최고의 수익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항상 최고의 수익률로 트리플 J만의 확실한 차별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실거래 수익 영상으로 회원님들 찾아뵙도록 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혹시 회원가입 문의 또는 지사나 지점 이동, 그 밖에 궁금한 사항은 트리플제이 1:1 문의를 통하여 문의 주시면 보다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